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페페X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계 최초의 AI 기반 밈 launchpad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테지만 프리세일을 주도하고 있는 커다란 재단이 한 군데 있습니다. 이 재단은 페페라는 마스코트를 통해서 프리세일을 공장처럼 찍어내듯이 지금 만들어내고 있어요. 우후죽순 쏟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재단은 현재 프리세일에서 launchpad로 조금씩 움직임을 이동하고 있습니다. 페페 언체인드부터 시작된 움직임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launchpad로 왜 이동하냐? 당연히 presale보다 launchpad의 수익성이 더 크다고 판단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 수익성이라고 하면 재단이 어떻게 돈을 벌 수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여러분들의 투자금 대비해서 수익금이 커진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launchpad, 최근에 뭐 블록체인 기술력을 강조하는 프리세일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을 현혹시키기 위한 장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될 건 내가 어떻게 얼마나 돈을 많이 벌어갈 수 있느냐에 대해서 집중을 하셔야지, 이런 밈코인 프리세일들의 기술력은 하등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게 상장가입니다. 상장가를 알고 투자하는 것과 모르고 투자하는 것은 천지차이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잖아요. 밈 인덱스라는 프리세일이 최근에 종료됐습니다. 그리고 DEX에 상장을 했는데 상장 가격이 토큰 판매 가격의 10분의 1이었어요. 그 말은 100원에 팔았는데 10원에 상장했다는 거예요. 프리세일 때 투자했던 투자자들은 그 누구도 돈을 벌어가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상장가 정보를 알고 있었다면 밈 인덱스에 투자했을까요? 아니죠. 반면에 판매가 대비해서 상장가를 100배 이상 뻥튀기 시켜서 상장시키는 프로젝트들 또한 존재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프로젝트에 집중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확정적으로 100배 이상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종목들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끝내놨습니다. 이 정보 파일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돈을 벌어갈 수가 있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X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이 정보 알려드릴 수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기사를 하나 살펴볼 텐데 페페X 인공지능 AI 기반 밈코인 launchpad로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페페X는 솔라나 기반의 유명 밈코인 launchpad 펌프닷펀을 넘어서 차세대 밈코인 발행 플랫폼으로 자리 잡겠다는 목표를 내세웠습니다. 페페X는 투명성과 공정성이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는 기존 플랫폼들과의 차별화를 위해서 sniping, 선점 매수와 rug pull, 먹튀를 방지하는 장치를 도입할 방침입니다. 아울러 AI 기술을 활용해서 자동으로 밈코인을 생성하고 마케팅까지 지원하는 기능이 추가되고 있고요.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밈코인을 만들고 홍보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한다는 방침입니다. 특히 페페X는 자체 토큰 PEPX와 함께 출시가 됩니다. 암호화폐 투자자의 84% 이상이 FOMO에 기반해서 거래를 결정하기 때문에 밈코인 launchpad를 향한 관심을 토큰 출시까지 이어가겠다는 게 페페X 측의 설명입니다.
페페X presale은 오는 24일 20시 총 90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암호화폐 투자자라면 누구나 rug pull을 들어봤거나 직접 겪어봤을 건데 페페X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반sniping 코드를 넣은 토큰을 생성할 수 있고요. 설립자가 보유할 수 있는 토큰의 비율을 최대 5%로 제한하는 기능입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내부자들이 과도한 이득을 가져가는 기존 플랫폼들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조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설립자 할당량을 5%로 제한한다는 것은 프로젝트가 실패해도 설립자가 투자자를 유동성 탈출구로 이용할 수 없도록 설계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처럼 투자자를 우선하는 접근 방식은 기존의 부정적인 관행을 종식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페페X는 자체 토큰 PEPX가 공정한 운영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핵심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밈코인 launchpad 시장을 선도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launchpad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presale을 주도하고 있는 세력들이 있죠. 재단들이라든지 그게 이제 페페 항상 유튜브라든지 기사라든지 특히나 이제 코인뉴스에서 뭐 제공되는 기사들 중에서 presale 마스코트가 대부분 페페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거의 한 군데 재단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 친구들이 준비하는 게 launchpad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launchpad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올지는 미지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는 확인이 불가하다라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집중할 것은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인에 투자할 때 이런 현혹되지 마시고요. 이런 펀더멘탈이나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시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에 좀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이 100배 이상 벌어갈 수 있는 종목들부터 체크하셔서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